그래도 얘기했지만, 그러니까 마사지를 하면 사람들이 자꾸 무엇을 가서 꾹 누르고 멈춰야 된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그 근육의 결에 그냥 타듯이 쑥 이런 느낌이 제일 좋아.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꾹 멈추는 게 아니라 가다가 쑥 힘 빼고 나오는 거예요. 쑥 나오는 거라고. 이해되셨어요?
네.
그래서 방향 척구 할 때 가서 몸 해서 몸하고 방향. 자, 처음에 표피에서 지금 여기 표피에서 그쵸? 살짝 이만큼 더 된 상태고 이랬을 때 우리는 표피보다 조금 더 안쪽에 근육을 만질 수 있는 상태가 돼요. 근데 여기서부터 선생님들은 시작하잖아. 그러면 여기서 여기를 느끼는 단계인데, 느끼는 단계에서 잠깐만 다리 하나 뻗고 오케이 이랬을 때 여기서 이 골반 근육을 느끼라고 했어. 그러면 그러니까 느끼는 게 시작이거든요. 근데 여기서부터 벌써 손이 이래 뻣뻣해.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부터 벌써 뻣뻣해서 근육 이러고 있어, 이러고. 이제 머릿속에 여기서 내 머릿속에는 뭐가 지배하고 있는 거야, 지금? 어떻게 하면 얘를 누를까에 대한 생각만 하고 있는 거야. 그치? 아니, 근육이 어떤 느낌이야? 뭐가 뭉친 거야? 그리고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될까? 이런 고민을 해야 될 판에 이걸 어떻게 하면 누를까만 고민하고 있단 말이야. 그리고 손이 막 정지돼 있어 벌써. 몸하고가 다 이렇게 뻣뻣해갖고 경직되어 있다고. 이 상태에서 뭘 할 수 있겠냐고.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맞죠?
네.
맞죠?
네.
자, 봐봐. 내가 여기서 이 골반이라는 요 근육. 자, 우리 엎드려서도 배웠지만 척추예요. 그쵸? 여기가 지금 척추. 그쵸? 골반이에요. 여기가 경계선, 척추와 골반과의 경계선. 그치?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모양이 있다고. 그치? 그러면 그 옆으로 장골 있고, 요 정도, 여긴 뼈고, 여기서부터가 근육이라고. 이해됐어요? 그러면 요 커브가 요 위에 부분, 여기를 지금 커브라고 얘기하시면 안 돼요. 여기 위에 부분이에요. 빠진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여기 말고, 여기서 더 이렇게 차분히 내려왔더니 여기서 툭 꺼지면서, 이게 이 지점이 어디냐면 이렇게 천골하고 장골하고 이렇게 장골, 골반, 이거 두 개를 합해서 골반 관절이거든?
네.
그 사이 지점이에요, 여기가. 맞물려지는 지점이라고. 이해됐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천장관절이라고도 해요. 천골과 장골의 관절 부분이다. 그래서 천장관절이라고도 한다고. 이해됐어요?
네.
지금 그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거기 그 관절 틈새의 시작 부분.
이해됐어요? 제가 예전에 설명할 때 그랬잖아. 뭐 설명했어? 모든 어떤 근육 뭉침 통증에 관련해서 그런 뭉침과 통증은 항상 어디서 시작한다고? 원인은 어디라고? 비록 아픈 데가 여기더라도, 아픈 데가 여기가 땡기고 아픈다 하더라도 원인은 어디에 있다고? 관절에 있다고. 관절 포인트 있다고. 자, 여기서 어떤 근육이 굳고 이게 염증이 발생됐을 때에 다리 땡김이 올 수 있죠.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여기보다도 다리 땡김이 더 심한 경우가 있죠. 근데 그 다리 땡김이 있다라고 해서 여기 허벅지 있는 데를 열심히 풀어줘. 근데 다리 땡김이 없어져요? 아니. 그럴 때 어디를 풀어야 되는 거야? 골반을. 이해되셨나요? 이렇게 원인은 어디 있다고? 관절 쪽에 있다고. 그래서 관절 쪽이 중요하다고. 이해되셨나요? 네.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여기를 누르는데, 자, 그러면 이걸 먼저 느끼는 것부터가 시작이란 말이야. 근데 나였으면 이거를 그러니까 요렇게도, 아, 이 근육이 어떻게 이 뼈의 모형을 막 이렇게 만져도 보고, 그리고 여기를 부드럽게 이렇게 움직이면서 여기 무슨, 아, 이 덩어리는 뭐야? 나 이게 궁금한 거거든. 이게 궁금하기 시작해야 되는 거야. 그냥 어떤 건지 느낌도 모르면서 누르려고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궁금증의 시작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야지. 내가 자꾸 이 사람 몸도 만져보고 저 사람 몸도 만져봤는데, 저 사람은 여기서 이렇게 느꼈을 때 여기서 그렇게 큰 덩어리가 있지 않았는데 이 사람은 되게 크네? 되게 딱딱하네? 저 사람은 또 어떻네? 다양한 군의 사람들의 이 부분을 만지면서 느끼는 게 먼저죠. 그죠? 그 다음, 그러면 이게 뭐야 라는 이제 궁금증이 생길 거라는 거지. 아, 이게 골반 그 천장관절상에 뭉쳤다라고 얘기하는 근육이었구나를 이제 알아야죠. 그걸 내 손이 느끼고 내가 알아야죠. 이해되셨어요?
네.
그러니까 공부하는 방법이에요. 공부하는 방법. 이게 하루아침에 이 길을 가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어떤 다리 당김이 있을 때 여기를 풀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를 내가 알고 그거를 했을 때 효과가 있다라는 걸 느꼈던 시점이 한 20년은 됐거든요. 근데 20년이 됐는데도 그러면 지금은 여기 완벽할까요, 내가? 아니에요. 끝이 없다고요. 그 감각에는 끝이 없다고요. 20년 전에도 알았지만 지금도 공부하고 있어요. 지금도. 그러니까 몸이라는 게 하루아침에 내가 막 다 몸을 알아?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은 효과가 있지만 어떤 사람은 뭐 이게 또 근육이 완전 감춰져 있는 사람도 있고요. 사람마다 다 틀려요.
그 위치는 알겠지만 사람마다 근육군이 거기에 딱 있지 않다고요. 그래서 다 틀려요. 그럼 그 다 틀린 걸 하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감각에 대한 훈련을 더 많이 했겠죠. 누르는 거에 대한 훈련을 많이 한 게 아니고. 그러니까 나중에 테크닉이 완성이 되면 그때부터는 오히려 누르는 것보다는 감각, 느낌, 그 다음에 정확성 이런 거에 치중을 해요. 이해되셨나요? 근데 시작부터 그런 마음으로 자꾸 하셔야지. 너무 선생님들은 뭐냐면 이런 거예요. 여기 위치 있어요. 그러면 위치로 내가 이렇게 가서 보잖아. 보면 어떻게 하냐면 다들 이래요. 여기서 위치 확인하는 건 진짜 빨라. 벌써 다 잡았어, 벌써. 다 잡았어. 이거나 하는 사람은 그나마 좀 난 거야. 이건 난 거고, 처음부터 해봐. 이거야, 그냥. 다 잡았어. 이거 끝났다니까, 벌써. 그리고 벌써 이제 이거는 어떻게 하면 왜 이러고 있어. 잘못된 거지. 잘못된 거죠. 그쵸?
네.
순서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가야 되는데 너무 서둘러. 너무. 이해되셨나요? 자, 그래서 위치를, 골반의 위치를 확인하는 방법은요. 척추뼈가 있고요. 그 다음 척추뼈에서 이렇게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정도면 이제 여기가 이제 우리 이렇게 요 방향 거예요. 이렇게 허리 근육 이렇게 쑥 들어가서 시작하는 데 있죠?
예.
그 라인 정도가 나오거든요. 그 라인 나와요. 그러면 여기서 하나, 둘, 셋, 여기에 툭 꺼지는, 요 라인을 찾으시는 거예요. 그쵸? 여기서 그대로, 그대로 가세요. 자, 지금 여기가 뼈예요, 뼈. 뼈가 지금 만져지고 있거든요. 그 뼈를 이제 골반의 시작이라는 거죠. 지나가세요. 됐죠? 하나 더 가세요. 그러다 보면 여기 커브에서 단단한 부분, 여기에 맞물려지게 돼요. 그러면 누군가는 바로 이렇게 왔는데도 여기에 바로 뼈가 만져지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다 틀리다 그랬어요. 그러면 뼈가 만져지니까 그 뼈에서 해요? 아니겠죠? 살짝, 아, 여기 뼈가 이렇게 있네. 그리고 살짝 이쪽으로 후퇴하겠죠. 누군가는요, 뼈가 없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쵸? 그러면 여기서 뼈는 어디야? 이러면서 뼈 있는 데로 조금 더 들어가겠죠. 이렇게 미세 차이들이 조금씩은 다 있다예요. 사람마다. 골반의 틀어짐이 사람이 다 이렇게 틀어졌어? 그거 아니잖아. 누군가는 이렇게, 누군가는 이쪽, 누군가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 틀리다고요. 각도가. 어떻게 생활하느냐, 어떻게 살았느냐에 따라서 그 각도가 다 틀리기 때문에 지정할 수 없어요. 그 위치를. 그래서 그러면 지정할 수 없으니까 뭐를 읽어야 돼요? 관절, 뼈의 틀어짐을 읽어야 돼요. 그럼 그 뼈의 틀어짐의 기준점이라는 게 있다라는 거죠. 어디 이게 틀어짐이 있어도 뼈에서 요 뼈 있잖아. 요 뼈가 이렇게 틀어졌다 해서 얘가 없어진 거야? 아니지. 기준점이 있다 이거예요. 내가.
그러니까 이걸 기준점으로 잡고 여기서 요렇게 잡는 거야. 그러면 틀어졌어도 여기서 요렇게 잡아야지. 그럼 같은 자리인 거죠. 맞나요?
네.
같은 자리인 거죠. 이런 틀어짐을 읽으려고 뼈의 기준점을 항상 먼저 잡는 거예요. 이해됐나요? 그 기준점의 시작은 어디다? 장골과 천골의 시작점 천장관절 이쪽이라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여기 커브를 먼저 찾아야 된다. 됐어요? 이 기준점을 먼저 찾아야 된다. 그리고 거기서 뼈다? 그러면 여기서 아니야? 아니면 여기서 뼈가 만져지면 여기서 살짝 밖이야.
밖에.
그치? 뼈에서 살짝 바깥쪽으로 살짝 나와야 된다. 그러면서 덩어리 이렇게. 뼈가 있으면 뼈에 밑으로 이렇게. 여기가 뼈면 여기에서 만져지지 않아. 이 뼈면에서 약간 이렇게 파고 들어가는 요 각도상의 덩어리가 만져질 거라고. 그러니까 뼈 각도상에 약간 이렇게 해서 툭 이렇게 눌러야지. 뼈의 밑에 면을 누르듯이 눌러서 여기서 이렇게 만져야 덩어리가 잘 잡히겠죠. 그러면 이걸 손가락으로 이랬잖아. 그럼 내가 척부를 할 때는 요 위치를 잡고 봐봐. 위치를 잡고 척부도 여기가 지금 뼈가 만져지는 거예요. 여기가. 여기서 요걸로 뼈를 느꼈거든. 그치? 그러면 자, 근육군 요 뼈에서의 근육으로 이제 나 여기 쓸 거잖아. 근데 뼈는 여기서 만져졌지만 자, 요 뼈의 밑으로 와서 요런 식으로 들어오면 요 근육 그 뼈의 밑으로 같이 들어오겠네. 맞나요?
네.
네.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아, 뼈를 만졌고 아 그래 여기서 이 뼈를 타고 여기서 각 손을 움직일 필요 없어. 그냥 요렇게 느꼈던 거를 요렇게 느끼는 걸로 바꾸면 여기가 뼈의 밑에겠죠. 맞나요?
네.
맞나요?
네.
네. 그러면 요 상태에서요. 잡아. 요 상태에서 자 시작. 그럼 바로 힘을 실어야 되는 게 아니고요. 봐 이제 느껴야죠. 힘 빼고 부드러움이 먼저예요. 자, 아, 이 근육이네. 요거네. 자, 봐봐. 요 근육, 아, 그럼 내가 이 근육을 누를 거야. 자, 손의 모양 봐봐요. 손에 먼저 그림. 됐나요? 하나. 그래, 이런 느낌이어야 돼. 여기 이 느낌에 내가 이제 동작, 몸을 실어서 압을 줄 수 있는 방식을 찾아야죠. 요 느낌에. 자, 이게 먼저 자연스러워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 모습 자체가 자연스러워야 돼요. 힘이 없이 이렇게 하고 있어야 되는 거죠. 맞아요? 근데 지금 봐요. 요렇게 했잖아, 내가. 근데 근육면은 여기에 있는 게 아니고 여기에 있으니까 요렇게 하던 걸 요렇게로만 바꾸면 되는 거잖아. 항상 계속 같은 얘기하는 거라니까.
지금 내가 느낄 때는 약간 깊게 느끼지 않았으니까 당연히 요렇게 느꼈다고. 그쵸? 근데 내가 이제 깊게 들어가야 되는 걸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돼? 방향을 요렇게로 바꾸면, 요렇게로 바꾸면 되는 거 아니야? 맞죠?
네.
맞잖아.
네.
거기에 몸만 얹혀주는데, 자, 요렇게, 요렇게 지금 팔 바꿨죠?
무게.
이제 방향 바꿨지? 근데 나 봐봐. 몸이 있어, 어디? 몸이 어디 있어? 위에 있죠? 그래서 남아있지. 맞아요?
네.
네. 그러면 요렇게 바꾸는 요 과정에서 봐. 몸을 올라오면서 여기서 이렇게 할 거야? 말이 안 되잖아. 그렇잖아. 말이 안 되잖아. 자, 내려갈 때 같이 가는 게 이렇게 가는 게 더 좋겠죠?
네.
좋겠죠? 이런 모형 안에 몸을 이제, 팔의 뒤를 따라가는 걸로. 얘보다 팔보다 먼저 가는 거 말고. 이건 빠졌지, 이제 또. 또 틀렸잖아, 이거는. 틀렸잖아. 팔보다 몸이 먼저 가버리니까 몸의 무게가 실려, 안 실려? 안 실린다. 팔의 뒤를 따라가는 거야. 얘, 이 팔의 그림에 요 내려가는 요 뒤를 몸이 따라가는 거야. 따라가는 거야. 맞아요?
네.
이 동작이죠? 그냥 여기서 툭 끝났네요. 툭, 셋. 따라가는 거야. 따라가는 거야. 따라가는 거야. 근데 어딘가 내가 여기에서 더 세게 누르고자 이런 게 있어? 없지? 없잖아. 그런다고 더 세져? 안 세진다니까. 경험해봤잖아요. 선생님들도 여기 있는 분들도 지금 서로 간에 마사지를 받으면서 그렇게 했더니 별로 느낌이 깊지 않더라는 거 인지하고 있다고. 근데 왜 계속 본인들의 머리는 계속 거기에 있냐고. 그게 아니고, 아, 그렇게 해봐야 필요가 없구나. 움직임으로 그 근육이 안을 들어가야 되는 거구나. 빨리 깨우쳐야지. 이해되셨나요?
네.
자, 그래서, 자, 보세요. 요렇게 위치 잡았어요. 거기서 팔 동작 요렇게 만들 거예요. 요게 자연스러워야 돼요. 요게. 아직 방향 바꾸지 않았어요. 그쵸? 됐죠?
네.
자, 여기서 방향 바꿔볼게요. 요걸로. 요걸로. 됐나요? 아직 몸 위에 있어요.
안 들어갔어.
됐나요?
네.
자, 3단계 몸 따라갈게요. 둘, 셋, 둘. 둘, 셋, 둘. 팔의 뒤를 따라갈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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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엄청 깊게 잘 들어간다.
셋, 둘, 셋, 둘. 더 세게 해줄까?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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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둘, 셋, 둘. 이렇게 끝.
이렇게 해야지. 응? 이제 이따가들 가서 이거 골반 할 때 남의 모습 한번 봐주세요. 어떤 건지. 아주 가관일 거예요. 여기서 누구는 이러고 있어요. 여기서 매달리고 있어요. 뭐 이래요, 막. 이러고 있고, 누구는 여기서 끙끙거리고 있어요. 왜 안 들어? 이러고 있어요. 다양한 모습들이 나와요. 다양한 모습들이. 이해됐어요? 내가 이렇게 설명했는데도, 어?
여긴 아니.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도 막상 가면 엉뚱한 거 하고 있다. 아셨죠?
네.
자, 그러니까 누르는 거에 치중하지 말고 먼저 동작을 만드는 거에 치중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동작이 아직 몸에 배지 않았는데 자꾸 힘을 주려고 하니까 오히려 되지 않는다. 이해되셨나요?
네.
네. 이렇게 해서 골반관절 하나 있었어요. 됐어요? 다음 두 번째 고관절인데요. 다리 접어봐. 고관절을 할 때는 이게 다리와 다리를 접으셔야 돼요. 근데도 봐요. 여기 지금 대퇴부로 시작해서 여기 이렇게 라운드 된 여기가 고관절이거든요. 요 딱 튀어나온 여기가 고관절 자리예요. 근데요, 얘가 봐요. 각도를 봐주세요. 요 위치가요, 지금 누구나 다 여기 좀 덜 빠진 건데 고관절은요 약간 잘 빠지죠. 외전한다라고 하죠. 그래서 약간 밖으로 빠져요. 심하게 빠진 사람들은 그 고관절의 위치가 어디 와 있냐면 여기 와 있어요.
안쪽. 예.
애초에. 시작이 여기 와 있거든요. 이렇게 접었는데 이 사람 여기 있잖아. 그 사람 여기 있다.
맞아요, 저는.
이해됐어요? 이렇게 사람마다 같은 동작을 했는데도 위치가 다 틀리다. 이해됐나요?
네.
그러면 나는 여기서 요 위치에 있는 거를 처음에 뭐를 만들어야 되냐면, 자, 요렇게 돼 있으니까 내가 하고자 하려면 여기서 이 각도로 이렇게 하려니까 이러니까 또 이 사람이 밀리고 밀리고 각도가 안 좋은 거야.
음.
그럼 제일 좋은 각도는 고정되어 있죠. 여기가 고정되어 있잖아. 고정되어 있는 이렇게거든. 안 밀리잖아, 이거는. 안 밀리잖아, 이렇게 하니까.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90도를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 이해되셨어요?
네.
그래서 90도를 어떻게 하면 만들까에 대한 고민을 해보셔야죠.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억지로 본다고 몸을 갖다 이렇게 밀고, 그럼 여기까지 들리고 해서 이렇게 되는데 또? 그렇잖아. 그러니까 요거를 90도를 만들기 위해서, 자,
네.
이게를 여기 밑에다 하나 이렇게 껴볼게요. 됐나요?
딱 되네요.
높이를 맞춰주니까 요 각도가 살짝 이렇게 돼 있던 게 이렇게 됐죠, 그냥.
네.
이렇게 90도를 맞추는 거죠. 자, 여기서 더 빠져서 90도가 안 되는 사람들은, 자, 봐봐요. 여기서 여기 이렇게 돼 있었을 거예요.
네.
여기가 일자가 아니라 약간 이렇게 돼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잠시만요. 그러고 들었다 놔줘야죠.
아, 아,
이렇게 일직선으로.
됐나요? 이런 식으로 먼저 뭐를 봐야 돼요? 90도 각도를 만들었나를 봐야 돼요. 고관절에서는. 이해되셨나요?
네.
자, 그 다음 이렇게 딱 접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요만큼의 공간이 나와 있죠?
네.
여기에 보세요. 이 사람과 같은 각도로 내가 무릎이 이렇게 들어갈게요. 요 다리와 나랑 11자로.
네.
됐나요? 이렇게 들어갈게요. 됐죠? 그 다음 고관의 위치는 여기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 있어요. 됐나요? 그럼 여기에 팔 이렇게 딱 얹혀 놓고요. 요 손 있죠, 요거. 요게 누르려고 하면 살짝씩 이렇게 빨리 빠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얘를 딱 받칠게요. 이렇게 받칠게요. 됐나요? 됐어요?
네.
네, 요 상태. 됐죠? 여기서요. 아, 팔 모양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기서 보니까, 아, 이게, 아, 이건 뼈고, 아, 이 뼈에서 탁 치잖아요, 봐. 톡 뼈 있거든? 이 뼈에서 톡 떨어지면 여기가 근육이야. 고관절 근육. 뼈에서 톡, 뼈에서 톡, 뼈에서 툭 여기 꺼지는 부분이 있다고요. 이해되셨나요? 요건 같이 한번 찾아볼 거예요. 제가 찾아드릴 거예요. 네. 찾으면 무조건 누르려고만 하지 말고 떼고 다시 본인이 찾아봐야죠. 그건 내가 찾아준 거잖아. 내가 찾아준 거지 본인들이 찾은 건 아니거든.
네.
그럼 그 위치가 정확하지 않은 거지. 맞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찾아줬어도 이 느낌을 알았어. 그러면 떼고 다시 해봐야지. 이해됐죠? 자, 여기 툭 꺼지는 요 자리고요. 됐나요? 여기에 위치하시고요. 여기서 손을 이걸로 바꿀게요. 이렇게. 됐죠? 됐죠? 요거 손 잡아주고요. 끝. 자, 다음 봐요. 팔 봐요, 팔. 지금 아직 방향을 설정하지 않으면서 근육을 내가 하고자 하는 요 척구가 근육을 느끼는 단계이죠. 맞나요?
네.
느끼는 단계. 자, 여기서 방향 90도라 했으니까 90도 방향으로 바꾸셔야죠, 이제. 바꾸셔야죠. 자, 봐요. 이렇게 돼 있던 걸, 방향 보세요. 이렇게 뻗던 걸, 이렇게 뻗었잖아, 지금. 이렇게 뻗던 걸. 자, 이렇게 뻗어내니까 몸도 자연스럽게 올라왔을 것이고요. 그치? 그리고 몸이 이렇게 덮을 것이고요. 맞지? 자, 그 다음, 이렇게 방향으로 바꿔본다고요. 됐나요? 됐나요? 됐죠?
네.
네. 방향만 바꾼 거예요, 지금 2단계. 그 다음 뭐 할 거예요, 이제? 내가 몸. 몸이 얘를 팔이 이렇게 갈 때 따라 가면 되죠. 갈 때요. 자, 보세요. 여기서, 자, 이거 따라가랬더니 따라 이렇게 간단 말이야. 이러면 넘어간 거죠.
그렇죠.
넘어간 거죠. 그때 본인들의 힘을 여기 다리에 남아있는 힘 때문에 그래요. 그 힘을 빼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다리의 힘을 안 뺀 사람들은요. 여기서 따라가고 싶은데 이렇게 가요. 다리 때문에. 이 다리가 뻣뻣하니까 안 내려가는 거죠.
이해됐나요?
네.
다리 힘을 푸시면 그냥 상체만 같이 따라가주게 되어 있어요. 이해되셨죠? 자, 다시 해볼게요. 위치 잡았고요. 자, 잡은 상태에서 자, 1단계 요 느끼는 거. 됐죠? 됐나요?
네.
네. 자, 2단계 방향 바꾼 거. 아직 몸 안 왔어요. 요 상태가 자연스러워야 돼요. 아, 자연스럽잖아. 하나, 하나. 암 약한 사람은 이걸로 끝났어, 사실은. 요 정도만 해도 그 사람도 느낌이 와요. 요 정도만 해도 방향만 바꿔도. 됐죠? 자, 3단계 뭐예요, 이제? 체중 따라가. 따라가. 나 봐봐. 여기 초점 봐봐. 여기서 몸의 초점이 이렇게 안 가잖아. 그냥 내려가잖아. 그러니까 몸의 중심 이동이 난 쉬운 거예요. 근데 이게 따라가는 사람들은 이것 때문에 이걸 견디느라 바빠. 이걸 견디느라 바쁘다고. 이해되세요? 그래서 팔에 힘도 들어가고. 이해되셨나요?
네.
자, 방향 바꾼 다음에 따라만 가주면 돼요. 다리 힘 빼주면서 이쪽 무릎 쪽에 다리에 힘을 툭 빼주면서 그냥 툭 따라만 가주면 끝난다 느낌.
엄청 시원합니다.
툭, 셋, 툭, 툭, 셋, 툭. 아, 더 들어갈까? 아, 툭, 셋, 툭, 툭, 셋, 툭, 툭, 셋, 툭. 이렇게. 지금 어려워 보여요? 어때요? 어때요? 자, 이런 식으로. 됐나요? 됐어요? 자, 다시 한번 엎드려 볼게요, 이제. 그러면 지금 했던 그 동작이 결국 다 모든 동작이 다 똑같아요. 부위만 달라지고 있는 거죠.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여기 선생님들 배웠던 대로 골반 요 자리를 하려고 해요. 어? 골반 여기 집중하세요. 저 사람이 저기 뒤에 있던 말도 신경 쓰지 마시고요. 자, 여기 골반, 그쵸? 요 자리, 자, 보세요. 위치 먼저 확인할게요. 집었죠, 여기로?
네.
그쵸? 그 다음, 자, 느끼겠죠? 하나, 둘, 보세요. 셋. 아직 이렇게 하고 있죠, 제가 지금. 요렇게 하고 있잖아. 요렇게 하고 있잖아. 맞죠? 이 손이 지금 방향을 나타내주고 있잖아.
네.
그치? 요 방향은 요렇게로 바꾸죠, 지금. 요렇게로 바꾸죠. 그러기 위해서 봐봐요. 여기 있었던 몸이었잖아. 내 몸 위치 봐봐. 여기서 이렇게 했잖아. 이렇게 했잖아. 근데 요렇게 바꾸는 순간 몸 위치 바뀌죠?
네.
바뀌면서 이렇게죠?
이렇게죠? 맞나요?
네.
네. 자, 여기에 몸 같이 따라만 가주세요. 가주세요. 끝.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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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어디 가다가 멈추는 데 있어요?
없어요.
그대로 툭 뻗어만 주면 되잖아. 툭, 셋, 툭, 셋, 툭, 셋. 그럼 이 리듬만 잡으면 한번 갈 때마다 계속 그러라는 게 아니라 이 리듬 잡았잖아요. 그러면 이 리듬에서 바로 이 리듬 타서 둘, 셋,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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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가는 거지. 이거에 대한 연습을 한 거잖아. 계속. 이해됐어요? 이 동작이 방금 옆에서 했던 거랑 틀린 게 뭐야? 틀린 게 있나요?
없습니다.
없다라는 거예요. 똑같다. 아셨죠?